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함께 읽은 누가복음 오 장 우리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경계를 넘다, 오늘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우리 처음에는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는 말씀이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도, 어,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오늘도 중풍병자가 오늘도 고침받는 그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고침받는 그 과정 가운데서 우리 주님은 특별히 고쳐주시는 그 과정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죄 사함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의 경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나병 환자 이 병을 고쳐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오늘도 정결의 경계를 넘으셨다라는 거예요. 원래 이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천형의 질병입니다. 레위기 십삼 장에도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 나병 환자들은 입입술을 가리고 그리고 찢어진 옷을 입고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스라엘의 그 공동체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고 최소한 사람들을 마주치지도 못하고, 심지어는 어떤 랍비들은 이 나병 환자촌에서 나오는 계란도 먹지 않고, 그리고 나병 환자가 저 멀리 있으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돌을 던졌다라고 그래요. 가족과 형제들과 떨어져서 그리고 성문 바깥에서 따로 살고, 그 외로움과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천형의 질병을 갖고 있었던 이 나병 환자, 이 나병 환자가 치료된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공동체와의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어요. 뭐 제대로 먹을 수도 없어요. 입을 수도 없어요. 환경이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이 나을 수 있다? 어렵죠. 그래서 이 나병 환자가 낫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셔야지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아마 이 나사렛에서부터 그리고 가버나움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많은 사람들이 오, 병 고친다라는 그 소문이 이 나병 환자의 귀에도 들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병 환자가 이 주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아, 내가 어떤 모습이건 우리 주님은 나를 외면하지 않을 거야. 나의 이 천형의 질병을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면 이 저주받은 내 삶도 고칠 수가 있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요즘은 잘 부르지 않는데 옛날엔 그런 찬양도 많이 불렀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의 아프고 약하고 연약한 모든 질병조차도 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정통적인 이 유대인의 생각과 상식 속에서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멘, 놀라 자빠질 이야기죠. 천형의 질병이었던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아갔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엇보다 그 나병 환자를 만지시고 치유하셨다. 거리두기에 급급하고 돌을 던지고 멀리 가라 하고 심지어 나병 환자도 부끄럽고 두려워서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고 다니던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갔고 예수님이 스스로 율법을 어기시면서까지 이 나병 환자를 돌보셨습니다. 이 나병 환자를 보실 때 나와 다른 사람으로 우리 주님은 보지 않으셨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이라고 하면 만질 수가 있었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를 질병 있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저주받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나와 다를 것이 없는, 나와 똑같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한 사람으로 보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무엇보다 사랑의 손으로 그의 곪고 아파하는 그곳을 만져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사람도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만져주셨다. 그리고 그의 모든 그 천형의 질병을 고쳐주셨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나병 환자가 이 깨끗함을 얻고 난 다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보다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는 거예요. 율법대로 가서 그렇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에 먼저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이 정결의 경계를 허물었다라는 거예요. 누가 깨끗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깨끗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기준을 잡지 않으셨어요. 누구나 다 똑같고 예수님 안에는 모든 것이 다 똑같고 이 땅 가운데 이 한반도에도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는 양반, 쌈논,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든 것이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그런 게 없어요. 남녀의 차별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상놈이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기도 하고 교회 안에 여러분 이런 구분이 없어졌어요.
근데 사실 요즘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그 김진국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쓴 예수라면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조그만 책이 있어요. 만화 이 삽화 그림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느 날 큰 교회 갔더니 교회 사찰 집사님이 아유 행색이 남루한 예수님을 보고 쫓아냈다라는 거예요. 같이 따라온 베드로가 화가 나가지고서는 막 사찰 집사님한테 대들었더니 어디서 이런 게 왔냐고 그냥 문전박대를 당했다고 그러지. 혹시 오늘 우리들은 그렇지 않을까요? 예수님의 이 마음, 누구든지 사랑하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오늘 그분께서 이 땅 가운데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모든 것은 바로 이 경계의 벽을 넘는 정결함의 사랑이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상식의 경계를 넘어섰어요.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무엇보다 우리 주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합니다. 때마침 이 중풍병자에 걸린 친구들이 이 친구를 갖다가 어떻게 하면 고칠까? 예수님께 앞에만 나가면 치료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예수님 주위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가질 못하는 거예요. 짐이요 짐 하고 들어갈 수도 없어요. 너무 많다 보니까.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평범한 그 바로 그 집 위에 올라가서 흙으로 만든 그 지붕을 갖다 뜯어버리고 환자가 누울 그 침상을 아래로 내려서 우리 주님 앞에 내려들게 됩니다. 어떤 사회적인 비난도 경제적인 손실도 감수할 각오가 되어 있을 만큼 친구들은 환자들을 사랑했고 그의 건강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겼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그를 고치셨고 그리고 그와 같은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상식을 뛰어넘을 때 오늘 주님 곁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모든 범사마다 주의 은혜로 채워주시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병 환자와 같이 그리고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우리가 은혜를 받고 치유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여러분 주님께 나아갈 용기가 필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께 나아갈 용기가 필요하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예수님께 나아갈 용기가 있어야 돼요. 사람들 눈치 보느라 무릎 꿇는 것이 어려워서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어려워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제 친구 중에 아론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어느 날 기도하는데 보니까 하나님 일 번입니다. 하나님 삼 번입니다. 아, 이러는 거예요. 나중에 이 친구 집을 갔더니 그제서야 제가 알게 됐어요. 책상 앞에 일 번 기도, 일어나서 하는 기도, 이 번 기도, 아침 먹을 때 하는 기도, 삼 번 기도, 점심 먹을 때 하는 기도 미리 써놓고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 다 아시죠? 삼 번입니다 하고 점심 먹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하나님의 부끄러운 분이십니까? 여러분, 코로나로 일구련해서 오늘 세상에 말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은 미워하고 우습게 여긴다 할지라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우리의 믿음을 보이며 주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의 가치를 우습게 여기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역사하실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은혜를 받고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간절한 마음. 제일 먼저 달려갈 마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사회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상식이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간절한 소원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피그말리온 이펙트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리스 신화의 피그말리온이라는 사람으로부터 나온 말인데 뭔가를 간절히 기대할 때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 역사는 이루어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남들이 다 하는 것처럼 그저 뒤따라가기만 한다고 여러분, 물론 은혜는 받겠죠. 그러나 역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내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남들이 하는 것을 뛰어넘어서서, 그런 책도 있잖아요. 미움받을 용기라고. 우리가 여러분 용기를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은 어떤 한계를 넘으셨냐면 권세의 경계를 넘으셨어요. 예수님은 기행을 믿음으로 표현한 중풍병자와 그리고 그의 일행들을 향해서 치유 선언 대신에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물론 이것이 어떤 사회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셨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은 죄를 사하시는 분이셨다라는 겁니다. 저주받은 이 세상에 오늘도 아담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던 이 모든 원죄의 모든 죄악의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님의 이 선언을 통해 여러분 앞으로 우리 주님이 지시는 그 십자가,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셨던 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이 바로 우리 주님의 이 말씀의 선포를 통해 경계가 넘어서게 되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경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 여러 가지 많은 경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도 이 경계 안에 갇혀서는 안 됩니다. 정결함을 넘어서고 상식을 넘어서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도 이 권세를 넘어서는 오늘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삶에 우리로 하여금 말씀으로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정결의 경계를 넘어서시고 상식의 경계를 넘어서시고 그리고 오늘도 그 권세의 경계를 넘어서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세상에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고 낮고 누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찢기시고 흘리셨던 예수의 거룩한 능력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약하고 연약한 우리들의 삶에 주님 오셔서 우리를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살맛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